이천이십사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전남과 충북 청주가 오늘 만났습니다. 자, 어떻게 진영을 갖췄는지 볼까요? 최봉진 골키퍼입니다. 전남. 김동욱, 고태원, 신일수, 김혜성 라인이고요. 그 앞에는 조지훈 선수입니다. 몬타노, 노건우, 발디비아, 박태용, 최전방 원톱 김종민입니다. 자, 박대현 선수가 오늘도 문을 지키고요. 구현준, 베니시오, 이민영, 최석현 라인입니다. 그 앞에는 김선민, 홍원진, 양지훈, 김영환, 김명순. 역시 원톱은 정민우입니다. 어, 또 빼냈습니다.
자,
오른쪽 반대로 허를 찌르는군요. 자, 직접 박스 안쪽으로 볼 투입! 앞에서 한 발 앞에서 잘라냈습니다.
먼저 실점하면 늘 경기 운영이 어려웠거든요.
네, 자, 깔아줍니다.
아, 자,
자, 처리를 일단은 놓쳤다가 최봉진 골키퍼 재빨리 다음 반응이 좋았습니다. 다시 보죠.
신일수 선수와의 위치가, 예, 신일수 선수가 양지훈 선수를 이제 커버하겠다라고 서 있었던 게 오히려 불안한 장면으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네, 겹쳤어요. 네, 왼발로 높게 갑니다.
깊게 가는데요.
깊어요. 나갑니다.
아, 네.
바로 나갔습니다.
어, 자, 전남 또 이런 장면이.
오, 자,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깃발이 아, 올라갔군요.
어,
반대편에 라인을 벗어났습니다. 그래도 이 골키퍼가 말이죠. 지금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laughs> 큰일 날 만큼.
네. 그러니까 두 팀 다 이제 주말에 또 격전을 치르고 왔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당연히 이제 교체 카드 활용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까지 흐름을 본다면 양팀 감독 모두 이제 후반에 준비해온 교체 전술 용병술을 좀 시도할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이제 그 선택들이 오늘 경기에서 중요한 변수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자, 발디비아 쪽입니다. 오른발로 감아서 올려줬습니다. 높게 뒤쪽 백헤더 다시 안쪽에 투입됐고요. 자, 골키퍼 쪽 그대로 패스됐습니다.
어, 애매한, 어!
흘러갔습니다. 자, 다시 보시죠.
이거는 지금 박골키퍼 박대한 선수에게 좀 미루었던 장면이거든요.
네, 여덟 경기에 공격 포인트 여섯 개, 공격수로서는 뭐 최적이죠. 자, 김혜성 좀 터치가 길었죠.
오, 길었네요. 네. 그게 아직 안 되고 있어요. 자, 이런 이런 상황에서
네, 자, 양지훈입니다. 양지훈 때릴 수 있는 거리까지 갔어요. 제껴내고 오른쪽 뺏깁니다. 자, 다시 안쪽으로 골 투입한 것이 길었습니다.
아,
정민우를 겨냥했는데요. 낮게 띄워줍니다. 골키퍼 처리했습니다. 간발의 차이로 몬타노 앞에서 처리를 했습니다. 몰고 나옵니다. 자, 직접
어, 자, 숫자적으로 해볼 만해요.
자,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죠. 오른쪽 수비는 그 사이에 네 명이 백업됐습니다. 반대쪽 들어갑니다. 반대쪽 정민우 쪽, 정민우!
자, 정민우, 정민우! 아!
노림수 중에 하나였는데요.
아, 지금 잡으면서 아, 어깨 쪽이 좀 강하게 지면에 충돌해서 탈구가 살짝 의심되는데요.
네.
아, 지금 좀 고통이 심한 것 같아요.
어, 장혁진 선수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김명순 바로 넘겼습니다. 자, 구현준 공을 잡고 문 앞쪽으로 경합 헤더 나갑니다.
오!
여기서 잘 띄워줬고요. 머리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네.
자, 때렸습니다. 오른쪽 나갑니다. 김동우 왼발로!
어허, 좋은 시도예요. 예.
네, 안쪽에 감겨 맞았네요.
네.
여기서 공을 방향을 바꿔놓고 왼발에 갖다 놓고 때렸습니다.
네.
전반과는 좀 다른 양상이에요. 전반전에 슈팅 자체가 두 개밖에 나오지 않았던 전남인데요. 몬타노입니다.
어.
몬타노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앞쪽!
아하!
자, cutback 플레이가 기가 막힌 게 나올 수도 있었던 타이밍인데요. 하남과 몬타노를 교체합니다. 요 장면이 몬타노에게는 이제 오늘 끝장면이 됐네요.
음. 네.
박스 안쪽 발디비아입니다.
자, 자.
돌아서서 때리질 못하고요. 다시 한번 김혜성 뒤쪽 내줬습니다. 김종민, 김혜성 자 만들어갑니다.
자, 김종민 빨리 박스 안으로 들어가야죠.
오른발로 올려줬습니다. 뒤쪽 세컨 볼 슛!
유헤이!
굴절됐습니다.
어, 슛을 블락했는데 그런데 지금 라인 밖에서 프리킥을 선언한 것 같아요.
네, 네, 여기서 이제 일단 튕겨 나오죠.
네. 세컨 볼을 유헤이가 중거리슛 시도했는 어, 자, 근데 이 장면 지금 핸드볼 파울로 본다면 베니시오 위치가 박스 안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여긴데요. 아, 손을 써서 막았다는 건데요. 어, 페널티킥이네요.
페널티킥이에요.
자, 슈팅 장면에서 손을 써서 막는 것이 박스 안쪽이었고요.
순발력의 박대한입니다.
네, 발디비아 들어갑니다.
어!
발디비아 시즌 사 호 골입니다.
네, 발디비아 특유의 햄스트링을 저는 celebration.
네,
야, 어렵사리 진짜 충북 청주의 방패를 뚫어냈네요.
네. 그러니까 비기더라도 일 대 일, 이 대 이, 삼 대 삼 넣으면서 비기는 거하고요.
네.
영 대 영으로 못 넣으면서 비기는 거는 좀 다르거든요.
그게 지금 충북 청주 굉장히 누적됐거든요.
네, 자, 오두입니다.
자, 오두, 오두, 오두 잡았어요.
오두! 오두 잡아놓고 슛! 골!
골! 아!
오두의 골이 나왔습니다. 일 대 일입니다.
아, 마지막에 타이밍을 조종하는 완벽한 템포의 승리입니다.
네.
자, 여기서 한번 이 feinting이 결정적이었거든요.
잘 접어놓고 공간을 확 열어놨어요.
네, 여기에서 조지훈을 벗겨내면서 슈팅 각을 잡았고,
네. 자, 이게 충북 청주 얼마 만에 얻어내는 필드골입니까?
아, 마무리.
자, 크로스!
자, 아하!
이번에는 정말 좋은 패스가 들어갔는데 본인도 개면적합니다. 이강한이 여기서 잘 올려줬거든요. 이거를 발 너무 안쪽 위쪽에 맞으면서 허공에 날아갑니다. 오른발로 올려줬습니다. 헤더! 미치지 못했고 골키퍼 잡아내기 직전 수비수가 처리했습니다. 주심은 일단 시계를 한번 봤고요. 자, 이제 휩쓸이 울리네요. 경기 끝났습니다. 일 대 일로 창과 방패 맞대결은 팽팽하게 끝났습니다.